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잠언 16장 9절 말씀인데요. 많이들 들어보셨죠? 새로운 한 해를 맞이했었는데 어느덧 2월이네요. 혹시 올 한 해 계획하신 일 있으신가요? 있으시다면 잘 이루어내고 계신가요? 아니면 조금은 고민과 걱정이 되시나요? 네, 우리는 내일도, 아니 당장 1분 1초 뒤의 미래도 어떠한 일이 생길지 모르는 안개 같은 인생을 걷는 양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목자 되신 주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며 함께 해야겠죠. 이번 한 주도 우리의 걸음을 주님께 의지하고 기도하며 나아가 보는 거 어떨까요? 네, 저는 오늘도 새로운 문화 일정들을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릴 MC 남진입니다. 이제 문화 소개를 시작할 텐데요. 혹시 여러분께서 수정사항이나 피드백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로 알려주세요. 저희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꾹꾹 눌러주세요. 첫 번째 문화 일정은 2020 토요 명품 공연입니다. 30여 년을 이어온 국립국악원의 우리나라 최고의 품격, 토요 명품 공연을 매주 만나보실 수 있다고 합니다. 격조 높은 상설 공연과 한국 전통문화예술의 정수를 보여주며 매주 토요일 오후 3시에 연주된다고 하는데요. 12월까지 다른 주제로 계속 진행된다고 합니다. 매주 연주하는 노래들도 다 다르다고 하는데요. 이번 주 토요일 2월 22일에는 관악 영산회상 중의 상녀산, 가사 상상별곡, 향말무, 남도민요의 육자배기, 달한호 피고, 살풀이춤, 사물놀이가 연주됩니다. 이번 공연은 악단, 민속악단, 무용단, 창작악단 등 국립국악원 소속 예술단체가 다양한 레퍼토리를 선보이는 공연으로 30년 역사를 자랑하며 2017년부터 마이크와 스피커를 쓰지 않고 있는 것이 특징 중 하나라고 하는데요. 국립국악원에서 더 자세한 상황들 나와 있으니 참고하시길 바라고요. 티켓은 인터파크에서도 구매 가능합니다. 네, 다음은 뮤지컬 세례요한입니다. 현재 서울 종로구 북촌 나래아트홀 무대에서 공연 중인 세례요한은요, 미국의 기독교 스토리텔링 작가인 진 에드워드 목사의 사무실의 죄수를 각색해 만들어진 작품이라고 합니다. 이사야 40장에 기록된 외치는 자의 소리로 예언됐던 세례요한의 태생부터 죽음까지의 삶을 담았다고 하는데요. 세례요한의 삶을 통해 그리스도인으로서 고난받는 삶이 절대 헛되지 않는 것을 알려주면서 믿음의 길을 가도록 독려합니다. 박예수 연출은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깊은 상처를 받은 사람들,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는 상황들로 인해 어려움을 겪는 사람들을 위한 작품이다. 기독교 뮤지컬의 기쁨을 느낄 수 있는 공연이다 라고 소개했습니다.
또한 극단 조이피플은 세례요한을 통해 그 삶이 결코 헛되지 않는 것을 위로받고 믿음의 길로 한 걸음 더 나아가길 바라는 취지에서 기획됐다라고 밝혔는데요. 이 뮤지컬은 2월 29일까지 공연합니다. 네, 다음은 영화 스파이 지니어스입니다. 바로 지난달 22일 개봉한 이 애니메이션 영화는요, 윌 스미스와 톰 홀랜드가 목소리 연기를 맡아 출연함으로써 더욱더 화제를 모았다고 하는데요. 또한 개봉 후 2주 연속 외화 박스오피스 정상을 차지하며 관객들의 입소문에 힘입어 실관람객 평점도 1위를 기록했다고 하네요. 이 영화는 잘 나가는 슈퍼스파이에서 한순간 비둘기가 된 랜스와 별난 상상력의 지니어스 월터가 세상을 구하기 위해 극한의 팀플레이를 펼치는 스파이 액션물이라고 합니다. 이 스파이 지니어스가 이룬 가장 큰 성과는 실사 스파이 영화들은 시도할 수 없는 스파이 관점의 전환, 아니 더 나아가 세계 평화에 대한 당찬 결론을 구현해냈다는 점인데요. 사람과 사람이 선과 악으로 나뉘어 서로를 규정한 채 되풀이하는 폭력의 문제를 짚는다고 합니다. 정의의 이름으로 행하는 수단으로서 폭력조차 그 누군가에게는 그저 사랑하는 사람들을 빼앗을 폭력일 뿐이고 다시 중단 없는 보복의 악순환으로 이어질 뿐이라는 명확한 명제를 확실히 짚었다고 합니다. 이 영화에서는 우리가 평소 생각해오던 스파이 영화의 고정관념을 깨트리는데요. 더불어 평화는 불가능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노력하는 방식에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닐까라는 질문을 던집니다. 그래서 월터와 랜스가 세상을 구현하는 방식이 더욱더 의미가 깊은 것 같습니다. 아이들부터 성인까지 다 같이 즐길 수 있는 내용에 재미와 깊이를 녹인 스파이 지니어스를 보며 헐리우드의 저력을 다시금 느낄 수 있다고 합니다. 아마 이 영화는 한 달 전에 개봉한 영화라 상영하는 영화관의 수와 시간대가 적을 수도 있는데요. 곧 DVD로 나올 것으로 보이니까요. 요즘 우한 폐렴으로 밖에 나가기 힘드신 분들께 아이들과 집에서 다운받아 같이 보시기 좋은 영화로 추천드려요. 네, 오늘도 이렇게 세계 장례 문화를 소개시켜드려봤는데요. 혹시 저희 채널에 추천하고 싶은 각종 작품들이나 연주회, 전시회가 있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알려주세요. 또한 아직 코로나 바이러스로 미리 예방이 필요하죠. 꼭 마스크 착용과 손 자주 씻기 잘 실천하시고요. 기도로 이번 한 주도 잘 시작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 항상 감사하고 그리고 가족과 이웃과 칭찬을 나누며 사랑할 수 있는 한 주가 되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신 유튜브 여러분들 고맙습니다.